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밤 지기입니다. 지난 시간 영숙 씨와 유진 씨는 작은 이해의 씨앗을 심었죠. 하지만 가족 간의 관계는 그리 쉽게 풀리지 않는 복잡한 매듭과도 같습니다. 오늘은 그 매듭이 풀리려 애쓰는 과정, 그리고 가장 큰 시련 앞에서 마주하게 될 진정한 가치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병원에서 보낸 며칠은 제게 긴 꿈 같았습니다. 하지만 꿈에서 깨어나듯 저는 현실의 무게를 다시금 마주해야 했죠. 심장 수술 일정이 잡혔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온몸에 소름이 돋는 듯 했습니다. 죽음이라는 단어가 제 앞에 성큼 다가선 기분이었죠. 두려움이 밀려왔지만 저는 애써 침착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래, 이렇게라도 마지막을 준비해야지. 그런데 놀랍게도 유진이는 제 수술 소식에 저보다 더 크게 동요했습니다. 그녀는 모든 일정을 취소하고 제 옆에 헌신적으로 매달렸습니다. 차가웠던 딸의 눈빛은 어느새 촉촉하게 젖어 있었고 그녀의 손은 제 손을 놓지 않았습니다. 밤늦도록 제 병실을 지키며 간호하는 유진이의 모습은 제가 평생을 바라왔던 딸의 모습이었습니다. 잠든 유진이의 얼굴을 보고 있자니 미안함과 고마움, 그리고 알 수 없는 뭉클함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사위 민준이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평소 합리적이고 실용적인 사고방식을 가졌던 민준이는 장모인 저를 위해 동분서주했습니다. 그는 병원 규정을 꼼꼼히 확인하고 제게 필요한 물품들을 미리 준비해 두었습니다. 때로는 유진이가 지쳐 보일 때면 그녀를 대신해 병실을 지키기도 했죠. 한 번은 제게 직접 만든 죽을 가져다 주며
장모님, 부디 힘내십시오.
라고 말하는데 그 진심 어린 한마디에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그리고 저의 가장 큰 힘이 되어준 것은 바로 외손녀 하은이었습니다. 하은이는 매일같이 제 병실에 들러 제가 좋아하는 그림을 그려주거나 학교에서 배운 노래를 불러주었습니다. 할머니의 매듭 만들기에 흥미를 보였던 하은이는 이제 매듭실을 가져와 제 앞에서 서툴지만 열심히 매듭을 꼬기 시작했습니다.
할머니, 이거 맞아요? 저 잘하고 있죠?
하은이의 해맑은 웃음소리는 제 병실에 활기를 불어넣었고 저의 불안한 마음을 진정시켜 주었습니다.
매듭을 만드는 하은이의 작은 손을 보면서 저는 잊었던 희망을 다시 발견하는 듯 했습니다. 수술 전날 밤 유진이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제가 너무 엄마한테 무심했어요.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을지 제가 엄마 마음을 헤아리지 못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흐느낌으로 떨리고 있었고 저희 손등 위로 따뜻한 눈물이 뚝뚝 떨어졌습니다. 오랜 시간 굳게 닫혔던 제 마음의 빗장이 풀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도 그녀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아니다, 유진아. 내 잘못이 아니야. 엄마가 너무 고집을 부렸구나. 이제 와서야 너의 삶을 이해하게 되는구나. 우리는 서로를 마주보며 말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난 세월 쌓였던 오해와 서운함이 그 눈물과 함께 씻겨 내려가는 듯 했습니다. 수술 당일 저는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수술실로 향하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니 가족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를 걱정하는 유진이, 묵묵히 옆을 지켜주는 민준이, 그리고 저에게 매듭 만드는 법을 배우며 해맑게 웃던 하은이까지. 그들의 사랑이 저를 지탱해주는 듯 했습니다. 그래, 나는 혼자가 아니야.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어. 수술은 무사히 끝났지만 고통스러운 재활 과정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매일 아침 온몸을 짓누르는 듯한 통증에 눈을 뜨는 것이 고역이었습니다. 하지만 유진이는 제 옆에서 한시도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제가 조금이라도 힘들어하면 제 손을 잡아주었고 때로는 저희 고통을 함께 나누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은이는 제가 매듭 만들기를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실과 도구를 가져다 주며 옆에서 응원해 주었습니다. 민준이는 제가 좋아하는 따뜻한 차를 가져다 주며 저를 격려했습니다. 그들의 헌신적인 사랑과 보살핌은 저에게 다시 일어설 힘을 주었습니다.
가장 큰 시련 앞에서 영숙 씨 가족은 비로소 진정한 가족의 연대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픔 속에서 피어난 사랑은 과연 이들을 어떻게 더 단단하게 묶어줄까요? 그리고 영숙 씨는 건강을 회복하고 새로운 매듭을 맺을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도 꼭 함께 해주세요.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새로운 매듭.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밤 지기입니다. 지난 시간, 영숙 씨 가족은 가장 큰 시련 앞에서 진정한 가족의 연대를 경험했습니다. 아픔 속에서 피어난 사랑은 이들을 더욱 단단하게 묶어주었죠. 오늘은 그 사랑이 어떻게 새로운 희망의 매듭으로 이어지는지 함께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기적처럼 저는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고통스러운 재활 과정을 이겨내고 저는 마침내 건강을 완전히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딸 유진이와 사위 민준, 그리고 사랑스러운 외손녀 하은이의 헌신적인 간호와 응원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입니다. 퇴원 후 저는 유진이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처음에는 답답했던 도시 아파트가 이제는 낯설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따뜻하게 느껴졌죠. 이곳에서 저는 회복에 전념하며 평화로운 일상을 보냈습니다. 가장 놀라운 변화는 유진이에게서 나타났습니다. 그녀는 제 매듭 공예 작품들을 보며 진심으로 감탄했고, 더 나아가 제 작품들을 자신의 갤러리에 전시할 기회를 마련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엄마, 엄마 작품은 정말 아름다워요. 저는 미처 몰랐던 엄마의 열정과 예술혼을 이제야 깨달았어요. 엄마의 작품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요. 그녀의 진심 어린 말에 저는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평생을 바쳐 지켜온 저의 예술혼을 딸이 비로소 이해하고 존중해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유진이는 제가 추구했던 전통의 가치를 도시적인 삶 속에서도 조화롭게 연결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었죠. 저 또한 딸의 삶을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출근하고 밤늦게 돌아오는 유진이의 바쁜 일상이 더 이상 불평스럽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가 자신의 분야에서 얼마나 열정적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삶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때로는 유진이가 퇴근하고 돌아오면 따뜻한 차 한 잔을 내어주며 고생했다고 말해주기도 했습니다. 서로의 삶의 방식을 인정하고 존중하게 되면서 우리 모녀 사이에는 깊은 이해와 존중의 매듭이 단단하게 맺혔습니다.
가장 기뻤던 것은 외손녀 하은이의 성장이었습니다. 제가 병원에 있을 때 매듭 만드는 법을 배웠던 하은이는 학교 방과 후 활동 시간에 매듭 공예 작품을 만들었고 그 작품으로 학교에서 상을 받았습니다.
할머니, 제가 할머니한테 배운 매듭으로 상 받았어요. 할머니 정말 최고예요.
상장을 들고 환하게 웃는 하은이를 보니 제 가슴은 벅차올랐습니다. 하은이는 저에게 전통 문화의 가치를 깨닫게 해준 소중한 존재였고 미래에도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꿈꿀 수 있는 희망의 씨앗이었습니다. 어느 주말 유진이네 가족 모두가 모여 저희 퇴원 축하 겸 특별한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민준이는 손수 불고기를 만들었고 하은이는 저에게 배운 매듭으로 식탁을 예쁘게 장식했습니다. 우리는 함께 밥을 먹고 오랜만에 진솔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저는 유진이와 민준이, 하은이에게 지난 세월 동안 제가 느꼈던 서운함과 미안함을 솔직하게 털어놓았습니다. 그리고 그들도 저에게 솔직한 마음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모든 오해가 풀리고 서로를 향한 진심이 오갔습니다. 핏줄이라는 혈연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날 밤 달빛이 창문을 통해 따스하게 스며들었습니다. 우리는 함께 웃고 때로는 서로의 어깨를 토닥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난날의 아픔과 상처는 이제 더 이상 우리를 묶는 족쇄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과정이 우리를 더욱 단단하게 이어주는 새로운 매듭이 되어 주었죠. 저는 비로소 진정한 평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상처와 갈등을 넘어 영숙 씨 가족은 어떻게 진정한 행복을 찾아갈까요? 용서와 사랑을 통한 치유의 완성은 어떤 모습일까요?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응원이 이 이야기를 계속 이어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제 영숙 씨의 마지막 이야기 기대해 주세요. 삶이라는 예술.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밤 지기입니다. 영숙 씨와 가족들의 이야기가 드디어 마지막 장을 향해 달려왔습니다. 지난 시간 서로의 오해를 풀고 새로운 매듭을 맺은 이 가족에게 과연 어떤 아름다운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함께 그 따뜻한 마지막 이야기를 만나보시죠.
저는 서울 유진이의 집에서 매듭 공예를 하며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 건강은 완전히 회복되었고 제 손은 다시금 능숙하게 오색실을 엮어 아름다운 매듭을 만들어냅니다. 창밖으로는 도시의 분주한 풍경이 펼쳐지지만 더 이상 그 모습이 낯설거나 차갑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딸과 사위, 외손녀와 함께하는 소중한 삶이 펼쳐지고 있음에 감사할 따름입니다. 유진이는 제 작품을 자신의 갤러리에 전시했습니다. 달빛 아래 연대라는 주제로 열린 전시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전시회장을 찾은 사람들은 제 매듭 작품 앞에서 한참을 머물며 감탄했습니다. 유진이는 제 옆에서 뿌듯한 얼굴로 작품 설명을 해주었고, 저는 그런 딸의 모습을 보며 이루 말할 수 없는 행복을 느꼈습니다. 이제 유진이는 제 매듭 공예를 단순한 전통이 아닌 현대적인 예술로서 이해하고 존중해 줍니다. 사위 민준이는 퇴근 후 저와 함께 차를 마시며 하루 동안 있었던 이야기를 나누는 친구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저의 시골 생활 방식을 비효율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지켜온 삶의 방식과 예술혼에 깊은 존경심을 표합니다. 민준이 덕분에 저는 서울 생활에 더욱 편안하게 적응할 수 있었고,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서 진정한 소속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가장 큰 기쁨은 바로 하은이입니다. 하은이는 이제 저희 가장 열렬한 매듭 공예의 제자이자 저희 삶을 이어갈 소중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은이는 저에게 배운 매듭 공예로 자신만의 새로운 디자인을 구상하며 전통과 현대의 조화를 꿈꿉니다. 때로는 제게 할머니, 이 매듭에 스마트폰 거치대를 달면 어떨까요? 라며 엉뚱하지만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놓기도 합니다. 그런 하은이를 보며 저는 매듭 공예의 미래, 그리고 우리 전통 문화의 미래가 밝다는 것을 느낍니다. 어느덧 저는 깨달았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물질적인 풍요나 사회적인 성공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그것은 바로 가족 간의 사랑과 이해, 그리고 서로를 향한 따뜻한 마음 속에 있다는 것을요.
우리 가족은 오랜 갈등과 상처를 겪었지만 결국 그 모든 과정을 통해 서로를 더욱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 자체가 하나의 아름다운 매듭처럼 엮여 하나의 예술 작품이 된 것이죠. 오늘 밤도 달빛이 창가로 스며듭니다. 저는 가족들이 잠든 고요한 집 안에서 실을 엮습니다. 매듭 하나하나에 가족을 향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습니다. 매듭은 이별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동시에 연결과 유대를 뜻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은 수많은 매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떤 매듭은 풀기 힘들고 아프기도 하지만 결국 그 매듭들이 모여 하나의 아름다운 삶을 완성한다는 것을 이제는 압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영숙 씨 가족의 달빛 아래 연대 이야기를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가족과의 갈등으로 힘들어하고 계신가요? 부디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작은 희망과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행복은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며 함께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따뜻한 위로와 깊은 울림을 전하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려드릴 겁니다. 다음 사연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